반갑습니다. 신선혜입니다. 오늘은 이런 이야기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왜 과거에 매여서 연연해하며 살아가는가 라는 이야기인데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과거에 매여서 좀 살아가는 편인가요? 아니면 지금 여기 현재 살아가시는 편인가요? 아니면 아직 오지 않을 미래를 생각하며 살아가시는 편인가요? 이런 이야기가 있대요. 과거를 생각하며 매여 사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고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래요. 하지만 아직 오지 않을 미래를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허풍쟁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과거를 생각하며 살아가는 방법 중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 방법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회상하면서 살아가는 방법. 두 번째 방법은 부정적인 방향으로 회상하며 살아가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긍정적인 방법은요. 우리 혹시 주변에 지인들 만나면 과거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군대 이야기를 좀 자주 나누시는 것 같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친구들하고 수다 떨면서 과거 학창시절에 그 첫사랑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너 그때 그 선생님 좋아했잖아 뭐 이런 이야기 나누면서 과거를 회상하고 추억하면서 엔돌핀이 뿡뿡 돋죠. 그러면서 즐거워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매몰되어 있는 건 아니죠. 잠깐 그 추억을 생각을 하면서 즐거워했다가 다시 이 자리 현재로 되돌아옵니다. 이런 거는 긍정적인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어떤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하는데 과거를 경험 삼아서 과거에 내가 만약에 이 일에 대한 성공의 경험이 있으면 이 성공의 경험을 토대로 훨씬 더 자신감을 얻어서 일을 할 수 있기도 하고, 또는 설령 과거에 그게 좀 부족했을지라도 그때 일을 디딤돌 삼아서 훨씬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방법. 이런 경우는 긍정적인 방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문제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문제라는 거죠. 혹시 주변에 이런 분들 계시지 않나요? 내가 왕년에 말이지, 과거에 나는 말이야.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 보지 않으셨어요?
잠깐, 여기서 혹시 내가 좀 그런 이야기를 자주 하지 않나 점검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왕년에, 과거에 나는 이런 이야기를 좀 자주 하지 않나. 왕년에, 과거에 이런 이야기를 좀 자주 하시는 분들 특징을 제가 좀 살펴봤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의 특징은 과거에 잘 나갔던 나의 그 시절을 회상하면서 계속 그 시절의 이야기를 많이 나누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이야기도 한두 번이지 같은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면 그런 분들하고 만나는 게 좀 꺼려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의 왜 그런 이야기를 자주 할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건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잘 나갔던 그 시절을 생각을 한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내가 있는 이 자리가 별로 만족스럽지 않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그 잘 나갔던 흔히 소위 말하는 리그 시절을 계속 떠올리면서 그 시절에 그 나를 데리고 와서 지금 이 시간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자기 자신을 굉장히 괴롭히는 방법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자주 하다가 보면 내 주변 사람들도 떠나가지만 제일 괴로운 거는 나 자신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과거를 땡겨와서 그때는 그랬는데 지금 나는 뭐야? 그럼 자존감이 자꾸 떨어지겠죠. 지금 보잘것없는 나는 너무 초라하고 왜소해 보이고 인정하고 싶지 않고 이런 마음이 자꾸 들다 보니까 괴로움만 자꾸 커지는 거죠. 우리가 비교는 불행의 지름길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하거나 환경을 비교하는 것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스스로 내가 내 자신하고 비교하는 것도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괴로움도 습관인 것 같습니다. 내가 점점 괴로워하는 길을 나도 모르게 계속 무의식적으로 반복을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은 앞으로 올 미래도 긍정적인 사람보다는 괴로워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걸 우리는 예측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될 필요가 있죠. 나는 과연 과거의 나에 매여서 살아가는가? 아니면 지금 내가 이 자리에서 나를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과거에 집착을 하지 않고 빠져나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지금 현재 이 순간으로 다시 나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과거에 빠져있는 나를 데리고 와서 이 시점에 놓아두는 거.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학창시절에 그런 이야기 했죠. 공부하다가 보면 내가 딴짓하다가 보면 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 이러면서 다시 막 정신 차리면서 공부하고 이런 기억 나지 않으세요? 저 많이 딴 생각하다가 와가지고 아, 공부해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막 이랬는데, 그렇지만 그때 내가 뭐해 지금 정신 차리고 다시 공부해야지 하듯이 알아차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누가 해줄 수 있다면 굉장히 좋겠지만 이걸 결국 괴롭지만 내가 해야 된다라는 거, 그 연습을 하다가 보면 아, 지금 내가 뭘 하지? 저는 분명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기만의 ritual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만약에 제가 그 어떤 문제에 빠져 있으면 고개를 막 흔들어요. 아니면 아, 지금 뭘 하지 내가? 이런 식으로 해서 거기에 머물러 가거나 아니면 다른 생각에 머물러 있는 저를 지금 현재 이 자리에 데리고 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ritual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ritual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나만의 방식으로 그 ritual을 만들어서 과거나 아니면 어떤 문제에 빠져있는 나를 데리고 오는 연습을 우리는 꾸준히 꾸준히 해나갈 때 비로소 멘탈이 건강한 나를 만드는 것 같아요. 이게 나를 괴롭히지 않는 방법이에요. 중요한 것은요. 혹시 여러분 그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 영화 들어보셨죠? 거기에 그 키팅 선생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죠. 굉장히 유명한 대사, Carpe diem. 무슨 이야기냐면 현재를 즐겨라, 지금 여기를 즐겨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어떠한 문제 아니면 과거에 빠져서 나를 괴롭히지 말고 지금 이 자리에 이 순간을 즐길 수 있는 나로 다시 되돌아오는 거예요. 괴로워했다가 괴로워하는 이 순간 또 1초만 지나도 이게 또 과거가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괴로워한다라는 것은 여기에 함몰되어 있으면 미래에 있는 나도 또 괴로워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건강한 내가 되기 위해서는, 그리고 앞으로 계속 그런 거에 과거에 집착하지 않고 살려고 하면은 내가 지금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 순간에 깨어서 나를 잘 컨트롤하면서 사는 방법. 그게 내가 빠졌을 때 빨리 알아차리고, 아, 내가 지금 뭘 하지? 하고 빠져나오는 거. 이 연습을 우리가 좀 하다가 보면 좀 건강한, 멘탈이 건강한 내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패한 나도 나고요. 과거에 성공했던 나도 나예요. 하지만 우리는 자꾸 좋은 것만 나라고 인정하고 싶어 하거든요. 우리가 조금 부족했던 나도 좀 수용하면서 안아주면서 살아가는 연습을 하려고 하면 지금 순간순간 현재를 즐기면서 깨어있는 게 정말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거 매일매일 순간순간 나만의 ritual을 만들어서 연습하는 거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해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화이팅!